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력하는 오케어TV입니다. 국민연금을 당초 예정 나이보다 앞당겨받는 사례가 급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겨받는 사람이 얼마나 되는지와 조기 수령 시 어떤 조건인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12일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지난 6월 말까지 국민연금, 조기 노령연금 수급자는 91만 5,039명으로 지난해보다 4만 7,807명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조기연금 제도가 도입된 1999년 이후 최대 규모입니다. 조기 노령연금 수급자는 2020년 67만 3,842명, 2021명 71만 4,367명, 2022년 76만 5,342명 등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수급은 1961에서 64년생은 63세부터, 65년생에서 68년생은 64세부터, 69년생 이후는 65세부터입니다. 법정 정년이 60세인 상황에서 연금액의 손해를 무릅쓰고 미리 받는 사례가 늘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연금공단의 최근 5년간 연도별 국민연금, 조기연금, 신규 수급자 수 현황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신규 조기연금 수급자는 11만 2,031명에 달했습니다. 신규 조기연금 수급자가 10만 명을 넘어선 건 지난해가 처음입니다. 신규 조기연금 수급자를 보면 2018년 43,544명, 2019년 53,607명, 2020년 51,883명, 2021년 47,707명, 2022년 59,314명 등으로 6만 명 수준이었습니다. 조기 노령연금은 국민연금을 통상적인 지급 개시 연령보다 짧게는 1년에서 최대 5년까지 앞당겨받는 제도입니다. 이른 퇴직 등으로 소득이 없어진 이들을 위해 도입했습니다. 그러나 조기 노령연금을 선택하면 앞당겨받는 1년당 약 6%포인트씩 연금액이 줄어드는 단점이 있습니다. 예컨대 당초 63세에 연금을 받을 수 있는 1964년생이 5년 앞당겨 58세부터 받을 경우 당초 연금액 대비 70%만 받을 수 있습니다. 연합뉴스 조기연금 수급자가 급증한 배경으로는 국민연금 수급 개시 연령이 뒤로 미뤄진 영향이 크다는 분석입니다. 1988년 국민연금 제도 도입 이래 은퇴 뒤 연금을 받는 나이는 만 60세로 묶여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법정 정년인 60세로 맞춘 것입니다.
하지만 연금 재정의 지속 가능성에 경고등이 켜지자 재정 안정 조치 차원에서 1998년 1차 연금 개혁 때 2013년부터 61세로 늦춰졌습니다. 이어 이후 5년마다 1세씩 연장되면서 최종적으로 2033년부터는 65세부터 받도록 변경됐습니다. 이에 따라 중장년 세대의 은퇴 후 소득 공백을 메꾸기 위해 국민연금 개혁과 연계한 정년 연장 등 노동개혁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올해 기준 국민연금 수급 개시 연령은 63세로 정년 60세를 꽉 채운다 해도 연금 수급까지 3년을 버텨야 합니다. 아울러 물가 상승 등 경제 상황이 녹록하지 않은 점도 조기연금 수급자가 급증하는 이유로 꼽힙니다. 한 줄 요약입니다. 2023년 6월까지 국민연금 조기노령연금 수급자는 91만 명을 넘었으며 이는 1999년 제도 도입 이후 최대 규모입니다. 조기 연금을 선택하면 연금액이 줄어드는데도 소득 공백을 메우기 위해 수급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수급 연령이 단계적으로 늦춰져 2033년부터는 65세부터 받도록 변경된 것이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연금 개혁과 함께 정년 연장 등의 노동개혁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조기 수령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